구독자분들이 후기 원하셔서 어렵게 전화를 시도했는데 통화 중 심장이 터질 것 같았어요. 레알 후기 어땠는지 보실게요.
여보세요?
아, 여보세요. 안녕하세요. 저입니다.
아, 네, 안녕하세요. 그, 사연 제보 가는가요?
아, 네네. 저번에 너무 고마워서요. 채널 보셨어요?
아, 보긴 했는데, 이젠 관심이 없네요.
아, 저 보셨어요? 아, 저번에 너무 고마웠어요. 혹시 실례가 되지 않으면 한 번 더 부탁드려도 될까요?
네? 아, 그게 무슨 좋은 일이라고 말해요, 또.
아, 그 이후에 채팅창을 좀 꾸며볼까 해서요. 어떻게 안 될까요?
아, 진짜 짜증나서. 아, 사람 괴롭히는 것도 아니고 뭐 하자는 건데요, 지금.
아, 실례가 됐다면 죄송해요. 네, 저번에 문상 십만 드렸는데 이번에 이십만 원 드릴게요. 물론 익명도 철저히 보장할게요.
어, 이십만 원요? 그냥 이체해주면 안 돼요?
아, 물론 가능해요. 근데 어, 이번엔 인터뷰 좀 할까 하는데 어떠세요?
아, 아, 근데 인터뷰는 안 돼요. 쪽팔리고. 좀 그러네요.
아, 그럼 통화 내용은 좀 이용해도 되지 않나요? 목소리 변조해서요.
아, 뭐가 궁금한데요, 지금.
아, 그럼 몇 가지만 대답해 주시면 되거든요. 혹시 그 지금 그때 남편분이랑은 어떻게 되신 거예요?
아, 이혼했어요. 미친 새끼가. 씨, 지 새끼 아니라고 지랄하고 때리려고 해서. 아, 완전 사기 결혼한 거죠. 씨, 경찰에 신고하고 소송 내려다가 그냥 그 집하고 엮이는 게 더러서 그냥 이혼했어요. 됐어요?
아, 그랬구나. 그럼 한 가지만 더 물을게요. 혹시 그 뱃속 아기는 어떻게 된 거예요? 아, 혹시 낳으신 거예요?
지웠어요. 뭘 나와요, 그거를.
네? 뭐라고요?
아, 씨발, 진짜 지웠다고요. 그냥 뭘 나와, 낳기는.
어, 어, 왜요? 그럼 그 실수했던 남자친구분께 이야기는 해보신 거예요?
아, 아, 그 새끼도 지 새끼 아니라고 아직 잠수 탔잖아요. 새끼. 한번 자고 나니까 생각이 새끼가. 남자 새끼 다 똑같아. 아, 난 새끼들은 하나같이 다 지랄하고 짜증나, 정말.
아, 아, 그럼 힘든 시기 보내셨겠어요.
아, 또 생각하니까 마음 안 좋아지네요. 아, 이만 끊을게요. 그냥 돈을 문자로 보낼 테니까 그 계좌로 쏘시고요. 좀 넣어주시고 연락 주세요.
여보세요? 여보세요?